자, 오늘은 녹화를 지금 눌렀는데 뭘 할 거냐, 큐짱은. 저 지금 DLC2 영걸들의 시를 하고 있죠. 여기서 미파가 여긴 것 같아. 영걸들의 노래. 여기로 가보려고 해서 사당 이쪽으로 일단 왔거든요. 일단 여기다가 그걸 찍읍시다. 띵띵 땡. 어? 낙타신수 잡으러 가? 마스터모드. 낙타신수 그게 내부 던전이 진짜 좀 더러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야! 뭐야 여기. 뭔데 너? 절로 안 가? 힘내요! 마스터모드. 나 마스터모드로 낙타까지 가고 잘했다. 자, 일단 저런 애들은 깔끔히 무시하고 옷도 좀 예쁜 걸로 갈아입고 갑시다. 띵, 띵, 띵. 우리 미파 만나러 간대. 미파? 내 사랑 미파? 탓, 탓, 탓. 나는 마스터 모드 안 할 것 같아. 젤다 좀 질리게 해가지고 안 하지 않을까? 이 캐릭터 진짜 열심히 한 캐릭터거든요, 이거. 사당도 다 뚫었지. 옷도 다 full up했지. 이 캐릭터 안 한 거는 쿠로그 900개 그거 정도? 근데 쿠로그 900개 있는데 이거 할 거 없어갖고 DLC 다운받기 전에 쿠로그 찾으러 돌아다녔거든 나. 쿠로그 되게 많음. 100개 넘게 찾았음. 그래서 이제 쿠로그도 좀 잘 찾아. 온 김에 저거 잡고 갈까? 무기가 지금 큐장이 좀 없거든? 온 김에 쟤 잡고 갑시다. 짜자잔. 예. 이거 아셈? 나 이번에 봤거든? 되게 웃기다. 잘 봐라. 얘 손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기다려봐. 배로 올려준다 저거? 일단 손에 올라가야 되는데. 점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기다려봐. 해볼게. 점프. 점프. 왜 안 올라가? 일단 손에 올라가야 돼. 됐다. 아, 뭐야. 에이, 실패. 이거 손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제가 배로 알아서 올리더라. 잠깐만, 이거 뭐야. 그냥 활이 이렇게 확대 많이 되는 거 필요 없거든. 나 오히려 빨리 쏘지를 못해. 확대가 너무 많이 되면. 자, 됐지? 자, 합시다. 뭐야, 이걸 왜 밀어. 아, 잠깐만. 화살이 이딴 거 필요 없거든. 아이고. 이거나 먹어라! 아이고. 이거나 먹어라! 아이고. 이거나 먹어라!
아, 444개, 441개만 있으면 돼? 아, 그래? 그럼 여유분으로 그렇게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쿠로고 하니까 이거 맵 퍼센트 보이죠? 저기 왼쪽 아래 100% 가로치고 38.79 돼 있는 거. 저거 쿠로고 보니까 엄청 빨리 올라가던데 저거? 900개 다 찾아야 100% 될 것 같아. 활 떨궜다. 아싸. 내꺼? 내꺼? 나는 그 100%가 되게 그거였거든. 100%가 되게 하고 싶었거든. 아주 막어? 정확하게 쐈죠? 오케이. 무게를 한번 쓱싹. 이번에 36짜리 이거 먹었나 보다. 52짜리랑. 쓱싹. 공격 보너스 붙은 거 하나도 못 먹었네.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게 단가? 자, 갑시다. 가던 길. 뭐야? 뭐가 있었어? 은밀초? 은밀초 필요 없죠. 은밀초라고 나오는구나. 한글판. 이거 번역 되게 잘하신 것 같아. 돈 좀 들인 것 같아, 번역. 어? 상자다. 이런 이런. 그냥 못 지나치죠? 그러니까 스토리 감정이입 되고 좋지. 오야, 얘네 되게 잘 사는 애들인데? 아! 아팠어. 나 지금 아팠거든? 니는 죽었어. 일로와. 한 놈만 걸려. 일로와. 한 놈만 걸려. 이거나 먹어. 아플 끝이요. 아프지? 아플 끝이요. 저리 가. 저리 가. 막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일로와. 일로와. 딱 대. 딱! 딱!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말이야. 까불고 있어. 우르보사. 우르보사 매력 있죠. 우르보사 일단 목소리가 멋있지 않아? 센 누나 캐릭터인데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멋있잖아. 이렇게 해서 열면은 꼭 보석 같은 거 주더라. 그런 거 필요 없는데. 불의 화살? 뭔가 뭐 이제 불의 화살 별 필요가 없어갖고.
우르보사 공주 막 놀리잖아. 아, 저기 위까지 올라가는 건가 보다. 느낌이 그래. 가자! 자, DLC. DLC는 하셨나? DLC 안 했죠? 내가 지금 하는 거 보는 거잖아. 그죠? 살벌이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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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 들리죠? 자, 노래 들으러 갑시다. 일반 모드에서는 했어? 아, 그럼 좀 알려줘, 좀. 뭐, 저번에 왜 안 알려줘? 아니? 또또또또또 또도도도도도. 잠깐만, 누구 왔는데? 보고 있어, 일단. 아, 헤드셋 끼고 하는 중이야? NHK 직원이 왔습니다. 그래서 무시하도록 하려고. 나 못 봤는데? 비석이 틀림없이 빛나서 나의 착각이 아니었나? 저게 그건가? 저 지도를 보여주는 거지? 가끔 게임 조용하면 듣고 채팅해. 내가 말이 없어지면 채팅하는구나. 고마워요. 말 걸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좀 좋아. 자, 여기도 있었습니다. 스승님의 미완의 노래에 등장하는 비석. 어떻게 잘 찾아온대 얘는? 노래에 등장하는 바로 그 땅에서 노래할 수 있다는 기쁨. 스승님께서 완성시키셨던 시련에 도전하는 미파의 장. 한번 불러봐. 한곡 때려봐. 루타 순수한 영걸 시련의 땅 떠도네 나가고 물리치고 지나서 영걸 나선다네. 뭐 찬송가 같이 된 것 같아? 찬송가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중요한 장이 완성이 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조라의 마을의 왕자로부터 영걸의 일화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완성시킨 노래를 이 하늘 아래에서 부르는 것, 그게 바로 제 여행의 목적입니다. 어허, 미파의 노래 생겼죠? 자, 한 번은 빛의 길이 나아가고, 한 번은 고대기계장치 병사를 물리치고, 한 번은 폭포에 걸린 빛의 고리를 지나서. 폭포에 걸린 빛의 고리를 지나서 저거는 뭔지 알 것 같아. 저거는 거기 아니야? 조라족 마을? 그지? 그럼 오케이. 조라족 마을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냐? 이쪽이냐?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일단, 내수산. 내수산. 이쪽일 것 같아. 왜냐면은 이쪽은 안 올라가잖아. 잘, 그죠? 원래 맨날 이쪽으로 올라갔으니까. 일단 간 다음에 왕한테 말 한번 걸어봅시다. 띠띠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디 띵띵띵띵띵띵띵. 어? 어허, 화이트블루폭스님 안녕하세요. 되게 자주 들어오는 분인 것 같은데 저분 굉장히 굉장히 자주 봤어. 안녕하세요. 제 방송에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가보자. 저 뭐야, 다이아몬드 아니지? 개구리지 저거. 오른쪽에 쟤. 개네. 개구리가 아니고 원기개 간발이 그거구나. 일단 왕한테 한번 가보자 이번에는. 왕한테 가면은 뭐 좋은 걸, 어? 이런 애, 아, 얘 개구나. 그 이벤트로 마을에 데리고 오네. 우리 미파 얘 구하러 갈 거죠 이제? 얘? <clears throat> 미파가 젤다 짝사랑했단 말이야. 바보 같은 기집애. 그냥 좋아한다고 말을 하지. 바보야. 가자 가자. 왕한테 가면 뭐 있나? 별거 없을 것 같은데. 큐짱은 지금 DLC2 영걸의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대 덕분에 많은 위로가 되었어. 아, 미파에 대해 듣고 싶어. 그 아이를 기리는 일이겠지. 마음씨가 고왔대. 마을 사람, 여행자를 가리지 않고 친절을 베풀었어. 오토바이 진짜 좋아? 오토바이 어디서 얻어? 그대가 어릴 적 이곳을 찾았을 때도 마치 동생이 하나 더 생긴 듯 귀여워했었다네. 어? 이거 키잡이자, 키잡. 키워서 잡아먹는 거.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하지만 하일리아이는 우리보다 성장이 빨라. 어느새 그 아이는 그대를 올려다보게 되었고.
미파의 일기에도 써있던 것처럼 점점 그대를 마음에 품게 된 것이야. 조라의 공주가 하일리아인 검사를 연모하게 된다. 우리의 전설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었네. 그래서 나는 언젠가 그대와 미파가 부부가 된다면 그것도 괜찮다 생각했었다네. 이 아저씨 이거 날 데려가려고? 이거 끝까지 다 하면 오토바이죠? 아싸비오. 다 한다, 다 한다. 오케이, 오케이. 안타깝구먼. 일기? 일기가 어딨어? 잠깐만. 정말 깊었지. 미파의 일기는 그쪽 책상에 놓여있다고? 그쪽 책상이 어디야? 그쪽이 얘가 바라보고 있는 저쪽 말하는 거야? 이렇게 딱 보이게 있는데 이걸 지금 발견한 거야, 저 사람은? 미파 죽은 지 100년 지났는데? 대박인데? 그럼 이정교배 다음에 왜? 미파의 일기를 읽겠습니다. 첫 페이지 한번 읽어보자. 오늘 조라의 마을에 하이랄 왕의 사절단이 찾아왔다. 그 속에 4살 정도 돼 보이는 하일리아인 남자아이가 있었다. 이름은 링크. 아! 내 얘기 하네. 정말. 첫인상은 활발하고 미소가 귀여운 평범한 꼬마 정도. 하지만 얘기를 들어보니 링크는 검술이 뛰어나서 어른들도 차례차례 이겨내고 있다고 한다. 아, 이거 이렇게 읽으면 안 되지. 여자처럼 읽어야 되잖아. 몸은 얼마나 거칠게 다뤘는지 온몸이 상처투성이라 치료를 해 주었다. 치료의 힘을 본 건 처음이었던 모양이다. 눈을 동그랗게 뜨고 올라보는 얼굴이 귀여웠다. 오케이. 자, 조라의 마을에 신수가 발굴되었다. 이름은 바로 따. 발굴 현장에서 처음 본 루타는 엄청 귀여웠다. 크고 동그랗고 코도 길고 엄청 크지? 보통 큰 게 아닌데. 발굴하러 온 시크족의 이야기에 따르면 신수는 사람이 조종하는 모양이다. 예전에는 그렇게 커다란 걸 사람이 움직였구나. 이번에는 누군가가 조종하게 되는 걸까? 그건 바로 너. 그건 바로 너. 오케이. 보자. 오랜만에 링크가 마을을 찾았다. 하지만 어릴 때와는 분위기가 꽤 바뀌었다. 근위 기사가 되고 퇴마의 검을 지닌 그는 아! 다 갖췄지. 좋은 차 타고 그리고 좋은 직업 있고 말수가 줄고 미소도 잃어버렸다. 좋은 차, 좋은 직업 있으면 여자들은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나쁜 남자죠. 무슨 일이 있었어라고 물어보아도 링크는 아무 말도 없이 그저 고개만 저을 뿐. 그러니까 링크 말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친구 이거. 멍청하게 꿈뻑 꿈뻑. 어? 자, 키가 나보다 커서 그런 걸까? 링크는 내 머리 저편 먼 곳을 보고 있는 기분이다. 다음 페이지. 마을을 찾은 하이랄 왕국의 공주님께서 내게 신수의 조종자가 되어달라고 말씀해 주셨다. 어? 스카웃이네? 재앙에 맞서기 위해서는 나의 힘이 필요하다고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결심이 섰다. 재앙 가논이 부활하면 이 마을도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하고 싶다. 모두를 지키고 싶다. 마무리 다이!
더구나 신수는 가논과 맞설 기사를 링크를 돕기 위한 존재라고 하니까 크, 기집애 나밖에 몰라. 오늘 오랜만에 링크가 마을을 찾아왔길래 다들 내 수산에 라이넬 때문이라고 애먹고 있다고 전했다. 아, 라이넬 때문에 애먹고 있다고 전했다. 링크가 조용히 산으로 발걸음을 옮기자 나도 모르게 그의 뒤를 따라갔다. 그는 혼자서 가겠노라 했지만 그래도 물러서지 않고 링크를 따라갔다. 산 중턱까지 올라갔을 때 갑자기 나타난 라이넬에게 등 뒤로부터 습격을 받았다. 이젠 끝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링크가 재빨리 퇴마의 검을 모았다. 라이넬을 압도하는 링크의 검기는 빠르고 강했으며 그리고 아름다웠다. It's beautiful. 아, 뷰티풀. 오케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치열한 전투였음에도 너무나 아름다운 링크의 몸놀림에 매료되었다. It's beautiful too. 오케이. 누군가 곤경에 처했을 때 도로 가는 상냥함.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화려하고 강인한 검술. Sword Master. He is a sword master. 오케이. 라는 링크가 마지막에 보여준 아름다운 기술은 회전베기라고 하는 모양이다. 창으로 흉내내볼까? 뭘 흉내를 내. 자, 여기까지 읽어볼까요? 여러분을 위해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걸 스포하지 않겠어. 왜냐? 나는 착하니까. 나는 소소 야사시 하니까. 일단 가봅시다, 절로. 저런 일기가 있었군. 왜 몰랐지, 나도? 근데 저거 완전 수치 플레이 아니야? 일기 제일 잘 보이는데 딱 두고. 왕 찾아온 사람 한 번씩 다 보여줄 거 아니야. 저거, 내 딸이 쓴 일기인데, 한번 봐. 이러면서. 재밌다고. 그러면 이제 그걸 읽은 사람들이, 근데 이 링크가, 응? 걔요? 용사, 걔 있잖여, 걔. 이러면서 막. 그러면 또 아버지가 또 자랑스럽게, 걔가 걔요.
ここぞの怒り、いつでも放てるよ。
내 딸이 링크, 좋아했어. 이러면서. 어? 그랬을 거 아니야. 이건 뭐더래? 뭐야, 너 뭔데? 너 뭔데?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안 돼. 이걸로 쏘면 구운고기 되니까. 일로 와. 넌 죽었어. 일로 와. 타! 잘 쏜다, 큐쨩. 타! 못 쏜다, 큐쨩. 어디 갔어, 이 자식 이거. 어려워, 어려워. 타! 호닥! 돼지 잡았다. 좋아. 일단 뭐 봤죠? 저거 바로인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띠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understand. I understand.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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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가자! 띠용. 띠용. 띠용.
다음 어디야? 다음 또 가자. 가자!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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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좋아. 다음 어디야? 거기야. 가자. 아, 가자! 자, 휴! 싹싹! 거슬러 오르는. 그 다음 어디야? 아, 골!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좋아, 사당이야. 바로 하나 찾았죠. 나머지 두 개는 아예 모르겠는데. 마루에루야의 사당. 마루에루야. 이쁜 옷. 내가 좋아하는 이쁜 옷 입고 다시 가야지. 아, 이런 거 입고 가자. 멋있게. 가자. 뭔데? 붉은 달 방금 떴는데 또 뜨는 거야? 이거 붉은 달 하루 만에 뜨는 거예요, 이거?
また赤き月の時が来ます。
뭐 잘못된 것 같은데? 방금 떴었는데? 나야 좋지. 나쁠 거 없지. 붉은 달은 무조건 환영입니다. 맨날 맨날 떠도 맨날 맨날 환영이야, 사실. 일단 큐쨩 사당 공략. 띵. 와우, 마우에루야의 사당. 아, 간지 안 난다. 다 빼고 갈까? 역시 해제, 해제, 해제. 다 빼고 가자. 맨몸으로 가자. 근데 큐짱은 120개의 사당을 클리어했기 때문에 이런 사당이 무섭지 않다고 한다. 가서 조사. 뭐 집까지 게 어려워봤자지. DLC라고 뭐 다르겠어? 똑같지 뭐. 태우기. 마른 풀은 매우 잘 타기 때문에 불 조심하라 뭐 그런 말이겠지. 눈알이가 뻘게 다크링크야 내꺼. 뭔데 저거? 물 보이면 뭐다? 일단 얼음을 생각해라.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마우 에루야 여신 하이리아의 이름으로 시련을 내리노라. 철과 기둥의 계단. 마우 에루야의 사당. 뭔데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이거? 나 이거 알아? 그래서 띠링. 싸. 싸. 그 다음에 점프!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클리어. 이거 안 가져가도 되나? 여기 있는 애들? 아이스 메이커. 띵! 띵! 가져가면 가져가지나? 아, 가져가지나 보다. 어허? 아하. 어허. 이게 올릴 수가 있구나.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그러면 얘를 이렇게 올렸다고 쳐. 어? 자, 올렸다고 쳐. 그 다음에 탁. 아이고. 이렇게 멈추면 되잖아. 그지? 자, 이렇게 해서 탁, 탁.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뭐 어딘가 쓸 데가 있겠지. 뚱뚱뚱뚱 띵. 그 뒤 쓸 데가 있겠지. 이건 또 뭐야? 땡겨. 땡겨. 왜 안 나와 얘? 나가. 절로 가. 오케이. 그 다음에 띵. 올리고 기다려봐. 헛! 헛! 에이, 젠장 늦었다. 잠깐, 실수. 이거 올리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되잖아. 그지? 별거 아니네. 동동동동동동동동 띵. 일로 와. 올라가. 올라가. 이 녀석 이거. 갑시다. 요 땅 뭔가 푼 것 같아. 끝났죠? 써. 써. 어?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 괜찮아. 아직 큐짱 끝나지 않았죠. 어려워. 딱 돼, 거기. 딱 서. 갑시다. 끝났죠? 어? 이건 어떡하지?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어허. 좀 모자란데. 됐군요. 간단하게 클리어 했죠? 근데 상자 어딨어 그럼? 이거는 했다 쳐. 상자 어딨냐? 내 상자. Where is my chest? 어? 요리 와. 요리 와. 안 닿죠? 어허. 이럴 때 좀 더 싹. 아, 이거 땡겨서 봐봐. 나무야? 나무 아니죠. 철이죠. 오! 그러면 얘를 엄청나게 많이 올려야 되나? 요렇게. 요렇게. 그래도 못 땡길 것 같은데? 됐다. 야! 나 죽어! 오케이. 일단 상자는 내렸으니까 다행이야. 다행인데, 자, 똑같이 한번 합시다. 내려가. 가서 뭐 좋은 거겠지? DLC인데? 좋은 거겠지? DLC잖아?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아. 근데 또 엄청 좋지도 않아. 고생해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 가자. 가자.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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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이렇게 먹는 게 맞겠지? 이거 더 쉽게 깨는 방법 있나요? 혹시 아는 사람 있나? 뭔데 너? 요리 안 와? 허이! 됐다. 요리 와. 아! 요리 와. 슉. 오케이. 오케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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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Good. 자, 이렇게 하면 사당 하나 간단하게 끌려 했죠? 어렵지 않았다. 생각보다 쉬웠다. 자, 훌륭히 시련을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도다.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 여신 하이리아의 이름으로 루타의 증표를 내리노라.
코끼리가 보인다. 가슴이 루따의 증표. 자, 이렇게 또 하나 클리어 했습니다. 증표를 3개 모은 자에게 새로운 길이 열릴지니. Open the door! 남은 것은 2개. 좋아요. 간단하게 클리어했죠? 스킵합시다. 잘 가세요, 아저씨. 자, 이렇게 녹화 끝.